84A 타입 현관에 와 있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현관 입구 바닥을 보시면은 일반적인 34평 84 타입입니다. 자, 왼쪽 오른쪽 있는데 왼쪽 편으로 팬트리가 있습니다. 아, 팬트리 공간이 있다라는 거. 요즘 이제 유행이죠. 입구 팬트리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신발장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신발장이. 자, 여기 보시면 작은 방, 거실, 큰 방, 뒷방으로 작은 방 해가지고 3베이 타입으로 지금 나와 있고요. 화장실부터 한번 바로 볼게요. 안방 화장실은 욕조가 없고 샤워 부스가 있는데 있고요. 거울장 이쪽에 보시면은 콘센트 들어가 있고, 세면대, 이제 변기는 요즘에 또 일체형 변기를 많이 쓰는데 백양산 롯데캐슬 변기는 일반적인 변기를 쓰고 있네요. 작은 방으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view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금.
오, 벌써부터 지금 작은 방에서부터 뭔가 느껴지는데 일단은 한번 보고.
예, 기운이.
아까 우리 29평 봤잖아요.
예.
29평 작은 방하고 사이즈가 그렇게 뭐 크게 차이 안 나는 정도로 일반적인 사이즈, 그럼 29평 작은 방이 좀 더 크게 빠졌다는 건다, 그죠?
예. 아, 맞습니다.
붙박이장이 4칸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붙박이장이고요. 아, 4칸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도 이 폭이 넓고 아예 침대랑 책상 놓고도 충분한 공간으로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네.
거실인데요. 거실 넓이는 이제 34평, 우리 신축에 잘 빠진 거실 넓이 정도, 폭 정도 나오고요.
예.
요 깊이도 일반적인 34평의 깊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아까 우리 29평하고 별로 차이점을 별로 못 느끼겠어요. 계속 볼수록.
맞아요. 그래서 뭐, 예, 29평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잘 빠진 이제 기준을 보면 이 복도에 뭔가 또 있어야 되는데, 아까 29평은 복도에 있었는데 34평은 여기 없어요.
그러니까. 예.
팬트리가.
네네네.
그죠? 팬트리가 없고, 이쪽에 주방 공간이 있고, 요 거실 공간 한 번 더 쭉 이렇게 살펴보면 다 널찍하게 일반적인 구조로 잘 빠졌습니다. view를 한번 보러.
아, 아, 야.
야, 이야,
<laughs>
야, 여기가 지금 우리 102동이죠. 102동 맨 앞동에 이제 101동 여기는 큰 평수만 있는 동이고, 이 동이 이제 34평 중에서는 제일 앞동이거든요.
네. 예.
야, 저 앞에 산이 아마 무슨 산이죠, 저기가?
예.
엄광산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주례로 넘어가는 쪽이고요.
아, 아, 그렇네요.
저쪽에 동의대가 보이고, 가야롯데 이제 근처에 있거든요. 저쪽에 보면은
저 가야롯데캐슬 막도 있습니다.
맞죠?
예.
저기도 있고 그렇게 멀지 않게 느껴집니다. 근데 사실 뭐 구독자 여러분, 저는 당감동하고 부암동을 잘 몰라요. 제가 <laughs> 오늘 또 설명을 해주실 우리 투자자분한테 또 여쭤보겠습니다. 하지만 여기 이 맨 앞동에 빵 뚫려 있는 이 view가 전경이 너무 좋네요. 아, 저 끝에 바다도 조금 보여요.
아, <laughs> 수평선이.
맞죠? 우와, 저쪽이 어디지? 야, 올 연말에 백양산 입주까지 맞게 되면, 잘 맞게 되면 더 이상 이제 큰 입주장이 없습니다. 지금 레이카운티하고 백양산이 이제 같이 겹치면서 얼마나 또 시장을 조금 출렁이게 할 것이냐, 이 부분이 사실 관전 포인트였는데 지금까지 수순으로 봤을 때 괜찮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지금 백양산 롯데캐슬도 거래가 한참 없이 빠져 있다가 지금 최근 한 3, 4개월 전부터는 이제 급매 위주로 많이 소진되고 바닥 다지고 조금 반등 거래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다.
음, 아,
뭐 명실상부한 대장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이 이상의 대단지, 이 이상의 또 커뮤니티 신축, 또 브랜드 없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여기서 또 더 확장성 있게 뭐 부암 2구역, 뭐 재개발 정비구역이라든지 다 같이 또 시너지 있게 가면 되는데, 주거지역으로서 가격이 적정한 대체제로서 활약을 하고 있는 이 당감동 라인입니다. 부암동 동원, 예.
부암으로, 예.
그것도 같이 당감동 BR로 같이 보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대장은 사실 그쪽이 대장이죠.
아, 네네네네.
그죠? 근데 여기 지금 전고점이 6억 후반까지 찍었기 때문에 부암동원을 더 앞지르지 않았을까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음,
예. 자, 거실. 와, 거실 부분도 아까 29평하고 비슷하게 구성이 되는 좀 더 넓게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죠?
요건 확실히 넓은 시각이.
야, 근데 이거는 4bay 느낌의 거실이에요.
네네네.
3bay는 원래 거실 이쪽이 좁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죠?
네.
예. 냉장고, 김치 냉장고장, 이쪽에 수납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그다음에 디귿자형 주방도 아까 29평 구조에서 좀 더 커진 느낌.
네.
아, 그건 거의 뭐 형제 같은 느낌이에요. 동생, 형님 동생 같은 느낌, 그죠? 창문 위치나 뭐 다 똑같아요.
형님하고, 형님하고 저처럼.
예, 맞죠? <laughs> 진짜 좀 사이즈만 조금 더 커진 느낌.
맞습니다.
야, 이 거실에서, 이 주방에서 본 느낌 보세요. 식탁에 앉아가지고 딱 전경이 이렇게 쫙 잘 보이죠?
아, 네.
자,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적당하고 작지 않습니다. 병렬로 수직으로 세탁기 건조기 다 놓을 수 있고요. 미닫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와, 바로 이 부분입니다. 3bay에 아까 제가 강조했던 부분 있죠.
네네네.
그 부분에 벌써 여기는 이미 롯데캐슬에서 장치를 해놔버렸네.
놓치지 않았네요.
아, 이 부분에 팬트리를 수납장을 이렇게 딱 해놨어요.
아,
아, 이게 깔끔하게 잘 해놨네. 이게 유상 옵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좋네요.
자, 작은 방 들어가 보면 그 뒷방 작은 방도 34평이다 보니까 사이즈 좀 더 커져 있고, 붙박이장은 지금 없고 일반적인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래미안 있죠? 우리 그 레이카운티 알죠?
네.
레이카운티 얼마 전에 사장님 갔잖아요.
네.
그 레이카운티에도 뭐 3bay에 뒷방에 있었어요. 근데 뒷방에 제가 몰랐거든요.
아,
뒷방 창에서 보여지는 것들도 상당한 좀 만족감이 좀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백양산이 보이잖아요.
아, 맞. 네네네.
야, 이 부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이 뒤쪽으로 지금 지주택 서희스타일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공사하고 있지만 저렇게 뒤에 산이 있다라는 게 실제로 거주를 해보면 공기가 좋다라는 체감을 저는 많이 해봤거든요.
네.
저런 것도 상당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산세가 정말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저도 저는 사실 부암동 당감동 진짜 이게 경험치가 거의 없거든요.
아,
산세를 보니까 아, 왜 사람들이 이쪽에서 좀 고바이라도 사는지를 좀 알겠어요 좀.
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와. <laughs> 야, 아까랑 또 똑같은 구조인데 우리 아까 29평에서 한번 느꼈잖아요.
예.
방이 크면 뭐 다른 게 또 좁아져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 이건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예. 예. 예, 큽니다.
야, <laughs> 야, 방이 진짜 <laughs> 방, 야, 운동장인데 방이 이게?
웬만한 거실입니다, 거의. 예.
거실도 40평대 거실이에요.
예.
지금 이 메인 거실보다 여기가 지금 더 넓어요 진짜. 와, 거실을 여기 갖다 놨네 그냥 오히려.
아, 맞습니다. 거실이 두 개네요.
야, 역시나 역시나 그죠?
예.
드레스룸의 느낌은 없는데 여기 하나가 또 보입니다.
예.
팬트리 같은 공간이.
아, 근데 뭐 나름 전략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오호, 오, 이거는 근데 이거라도 있어요.
<laughs>
근데.
네네네.
야, 이 부분. 이것도 이 작은 부분이라도 하나도 있고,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없다고 해서 우리가 체념할 게 아니라 방이 그만큼 넓어지는 만큼 커스텀으로 해가지고 이쪽에서 요 파우더 룸 이 라인으로 해가지고 쭉 요렇게 붙박이장을 딱 설치를 하면 충분한 공간이 되고, 이 붙박이장을 설치를 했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딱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넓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와, 광활할 정도다. 광활할 정도.
꼭 드레스룸이 없다라고 해서 그런 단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맞죠?
취향의 차이라고.
여기 방이 사실 좁아가지고 뭘 가구를 더 못 놔두고 책상이라든지 여러 어떤 소품들도 못 놔두고 하는 것도 많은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는 것이, 그죠?
네네. 네. 네.
뭐 붙박이장에 뭐 짜면 되는 거고, 그죠? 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이 구조가.
그렇죠. 저도 좋다고 봅니다.
우리가 너무 사실 포베이에 너무 열광했는데 레이카운티 사전 점검하고 나서부터 어쩐지 느낌이 3bay도 나쁘지 않네?
그렇죠. 아, 예. 뭐든 일장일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와, 또 이제 사람이 또 의식이 또 다시 바뀌는 것인가?
맞아요.
다시 우리가 3bay가 또 좋아지는 것인가?
음,
야, 설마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다른 면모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즘 신축들에서, 그죠?
그렇죠. 예, 예.
아, 예. 장도 큽니다. 우리 일반적인 34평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넓은 파우더 룸을 가지고 있고, 지금 수납장도 이렇게. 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겁니다.
네.
바로 이런 거.
아, 상당히 깊네요.
이 뭐 들어가겠어요, 여기? 다이슨 들어가는 거잖아.
아, <laughs> 아,
헤어드라이기. 여기 콘센트까지 같이 있으면 진짜 좋은데, 콘센트가 지금 여기 설치가 돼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
아, 어.
자, 안방 화장실, 안방에 욕조가 있습니다. 예, 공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가 있었고 안방에 욕조가 들어가 있고, 안방 욕실도 적정한 사이즈입니다. 자, 거울장 있고 변기가 있고 세면대 있고. 자, 색깔 톤도 좀 밝은 투톤으로 해가지고.
이 집도 투자자 집이거든요. 야, 이 집은 매도를 할지 어떻게 할지 빨리 가서 궁금해서 물어보고 싶어요.
아, 맞아요.
지금 이거 괜찮거든요, 사실.
궁금합니다. 네네.
네. 사모님,
네.
이 물건도 보유를 또 하고 계시네. 야, 도대체 다주택자 얼마나 다주택자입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네.
이 물건은 사실 괜찮은데 지금 매도할 생각이십니까? 운 소장님, 아까 실수요도 생각하고 있었다고 인터뷰할 때 했었는데 이 집 어때요?
네. 아, 네네. 네네. 매력 있습니다. 일단 큰 방도 좋고, view도 좋고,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어허. 아까 우리 39평 찾는다 했잖아요.
네.
아까 이 집은 좀 어떻습니까?
아, 요 정도면 뭐 두 분 계시기는 충분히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와, 지금 거의 뭐 제일 로얄입니다. 이 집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너무 좋은데?
사신다면
<laughs> 현장에서 바로 중개가 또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사신다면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그런데 전세나 월세 놓고 싶습니다.
네. 아하, 이유가 있다면요? 한 개는 그래도 가져가자.
가자 가자.
하나는 뭐 손절하더라도 하나는 그래도 가져가자.
네. 네.
등기치고.
네.
왜냐면은 우리가 투자한 의미가 뭐겠습니까? 뭐 중간에 금리 대외 변수의 하락장, 폭락장까지 예상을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일이 만약 하락장이 왔을 때, 예상치 못했던 그런 폭락이 왔을 때 그것을 넘겨 나갈 줄 알아야 되는, 그것도 한 투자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팔지 않으면 손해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면에서 너무 무거워서 두 개를 가져가기는 좀 힘들고 한 개는 가져가겠다. 그래도 역시나 좋은 걸 가져가고 별로 안 좋은 걸 아까 중저층을 또 매도를 하시네.
네, 그래야지요.
<laughs> 그 당감동에 지금 학군이나 이런 쪽은 좀 어떻습니까?
여기 보이는데요.
예, 예.
개성고등학교.
대성고등학교.
개성고등학교 야구부로 유명합니다.
개성. 아, 야구부 개성고등학교요.
네, 개성고등학교.
오.
오른쪽에 동원초.
동원초등학교가 또 바로 옆에 있구나, 또.
네, 바로 뒤편에 동양초등학교, 동양중학교.
초, 중, 고 바로바로 옆에 붙어 있네요.
네, 그리고 동평초등학교.
네네네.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초등학교, 중학교, 여기 국제중학교도 있고요.
네. 다 붙어, 초등학교 도대체 몇 개가 있어?
여기 카이스트 부설 한국과학영재학교도 있고요.
와. 영재학교도 있네.
우리 부산국제고등학교가 여기 있습니다.
와. 국제고등학교는 진짜 이거 글로벌 고등학교 맞나요?
글로벌 고등학교는 아닌 것 같고 특목고입니다.
<laughs> 등록고.
<laughs>
이야, 저 몰랐어요. 당감동에 이렇게 좋은 학교가 있는지 진짜 몰랐고, 오, 초등학교도 바로바로 옆에 붙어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지금 다 붙어 있어가지고.
네. 네. 네.
근데 사실 로얄을 항상 저는 분양권 투자할 때 일부러 로얄 하거든요.
네.
이제 사모님도 그걸 알기 때문에 로얄 한 거잖아요. 우리가 환금성이 있고 내가 또 exit 할 때, 탈출할 때 또 금방 이렇게 또 환금성 있게 또 매도할 수도 있는 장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물건은 들고 가도 또 나중에 또 2년 뒤든 4년 뒤든 두 바퀴를 돌린다 쳐더라도 그때서 매도한다더라도 언제든지 팔릴 수 있을 것 같다. 지금 이 어려운 시기만 넘기면, 그죠?
그럴 것 같지요.
예, 저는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장점 단점도 있겠지만 장점이 좀 더 많다라고 보고요. 지금 전고점을 향해서 얼마만큼 빨리 또 회복을 할지 모르겠지만 요 집은 등기치고 전세 놓고 등기치고 들고 간다고 하네요. 그 다음 39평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푸른별.
중층 이상은 전부 다 조합원들이 가져왔기 때문에 네, 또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일반 매물이 거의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맞아요.
그죠?
저층만 이제 했고요. 네, 경쟁률도 뭐 100대 1로 넘어갈 정도로 상당히 높았고요.
하하.
오늘 협조해주신 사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니 그만 좀 그만해라.
아, 예.
왜냐면 지금 방송에 맨날 감사하다는 말만 해. 그때 지금 생각하면 아, 양감동에 7억이라 조금 그럴 갸우뚱할 만한 때였단 말이야.
네.
사실 그때가 좀 너무 이렇게 좀 너무 과열이고 정상평가라고 보기에는 조금 오버되지 않았나 하는 의구심이 좀 들만할 때 마침 또 하락장을 맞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인지 그 가치가 원래 그 가치였던지 거의 뭐.
과열됐었죠, 많이. 네. 네. 맞습니다. 네.